It's one of those infinite time loop situations you might have heard about.
해당 영상은 씨네랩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며 팔월 십구일 개봉하는 작품 팜스프링스의 시사회를 다녀온 뒤 제작한 영상입니다. 작품 팜스프링스를 보며 사실 복잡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분명 재미도 있고 구십 분이라는 적당한 런닝타임에 배우들의 연기는 호연이고 두 커플의 성장과 사랑을 바라보는 게 충분히 매력적인 데다가 황석기 번역가님의 자막은 역시 감탄스러운데 곱씹을수록 어딘가 찝찝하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문제의 답이 작품의 주인공 나일스와 세라를 제외한 주변 인물들에 대한 배려가 없었다고 느꼈기 때문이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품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제가 느낀 찝찝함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ice.
우선 작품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로 많은 관객들이 찾는 캘리포니아 남부 팜스프링스의 배경이 주는 아름다움, 굉장히 친절하고 귀여운 이야기, 오에스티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딘가 맘 편히 마스크 없이 놀러가기도 어려운 요즘 같은 시국에 작품의 모든 사건이 벌어지는 주요 배경인 팜스프링스의 경관은 가히 일품인데요. 낮에는 수많은 대추야자 나무들, 커다란 바위와 불규칙한 크기의 산들, 금방이라도 카우보이들이 햇빛을 피해 맥주를 마시러 들어올 법한 앤티크한 감성의 펍들까지, 말 그대로 휴양지의 느낌을 그대로 담은 모습이라면 캄캄한 밤에는 수많은 별들과 미세하게 불어오는 바람, 형형색색의 빛을 내는 전구 아래에서 춤을 추며 결혼식을 축하해주는 하객들, 그리고 다양한 음식과 신나는 음악까지 장면 장면들이 작품을 보러 온 관객들 모두에게 시각적인 힐링을 선사해줍니다. 그 속에서 벌어지는 인물들의 귀여운 이야기들은 자연스레 미소를 짓게 만들고요. 매일 똑같은 하루를 반복하며 살아가는 나일스, 그리고 어느 날 뜻하지 않게 엮여 그와 같이 하루를 반복하게 된 세라. 하루하루에 만족하며 사는 남자와 미래를 위해 살아가는 여자의 이해와 사랑. 닮은 듯 다른 이 둘은 작품 내내 환상적인 케미를 보여줍니다. 함께 펍에 들어가서 댄스도 추고 나오고 경비행기를 몰래 조종해보기도 하고 밤에는 함께 자신의 과거와 상처를 공유하면서 위로해주기도 하죠. 그러는 과정에서 여러 개그 코드들은 근근히 이 커플의 러블리한 모습을 배로 증가시켜주고, 마지막으로 이런 배경과 유머, 그리고 사건들의 몰입도를 높여주는 배경음악들은 작품을 보는 관객들의 감정을 더욱 쉽게 유도할 수 있도록 적재적소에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특히 뮤지컬 영화를 보는 듯한 통통 튀고 경쾌한 음악들은 과장을 조금 보태서 맘마미아를 처음 볼 때 느끼는 벅차오름을 조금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마치 조금 오래된 펍에서 옛 향수를 느낄 수 있는 팝송을 엘피판으로 듣는 느낌이었더랄까요?
What is
It's one of those infinite time loop situations you might have heard about.
이번엔 단점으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느낀 작품의 단점은 역시 구십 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사건이 전개되기 때문에 부족한 설명과 산만함, 그리고 예상 가능한 전개입니다. 구십 분이라는 런닝타임 안에 나일스는 자신이 처한 상황과 그리고 자신이 살아가는 방식을 관객들에게 납득시켜야 하고, 세라가 자신의 하루에 들어온 것에 적응해야 하며 자신의 상처와 세라의 상처를 공유하며 치유해야 하고 로이와의 관계도 회복해야 합니다. 하지만 작품은 이런 내용들을 단촐한 플래시백의 반복으로 얼렁뚱땅 넘어가 버립니다. 심지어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넘어가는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굳이 따지고 들자면 작품의 개연성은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말 그대로 이야기의 타당성을 왁자지껄하고 시끌벅적한 분위기로 대충 얼버무리면서 넘어가는 작품이라서 기분 좋게 아무 생각 없이 보고 나오기에는 딱 좋은 영화라는 뜻이 되겠죠. 또한 작품이 표현하는 비도덕의 이미지가 너무 코믹하게만 그려집니다. 약을 한다든지 음주운전이나 과속운전, 경찰 희롱과 폭행, 성생활 등 단순히 십오 세 이상 관람가 등급의 코믹 영화로만 마주하기엔 작품이 그려내는 코믹한 상황의 연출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저런 장면들을 보며 웃는 게 과연 정상적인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죠. 하루를 계속해서 반복하며 살아야 한다는 것은 물론 굉장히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고, 한편으론 평소에 지켜왔던 일종의 도덕과 법률이 하루가 되면 다시 복구된다는 데에 흥미를 느낄 수는 있겠으나 윤리적으로 이들의 행동이 정당화될 수 없고, 또한 이들이 살았던 수많은 그 하루 몇백 아니 몇천 번이나 반복되었을 십일월 구일의 다른 인물들은 이를 알 리가 없으니 이들의 행동에 영향을 받게 되고 불쾌감을 간직해야 할 겁니다. 과연 이게 맞는 걸까요? 우리도 한 번쯤 매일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볼 수는 있지만, 과연 나일스와 세라처럼 누군가에게 피해 혹은 불쾌감, 당혹감을 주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내일은 다 없어지니까 하며 제멋대로 행동해보자 하는 마인드가 과연 납득해야 하는 부분인지 생각하게끔 만드는 설정이었습니다.
This is crazy! Uh-oh.
작품의 가장 크게 아쉬운 부분은 초반에 말씀드렸던 주변 인물들에 대한 부족한 배려였습니다. 분명 재미있고 유쾌한 영화임에는 틀림없지만 생각해보면 나일스는 무수히 반복되는 하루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잠자리를 가졌다고 말했고, 심지어 세라와도 수도 없이 잠자리를 가졌었다고 실토합니다. 나일스에게 하객들은 때때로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소모품 정도에 불과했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다면 세라는 안타까운 인물이기만 할까요? 또 생각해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사실 세라의 상처는 자신의 여동생과 결혼할 남자와 수도 없이 바람을 피우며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었죠. 하지만 세라의 성장, 트라우마의 극복을 나일스와의 관계 회복, 동생의 예비신랑과의 관계 정리, 그리고 동생과 예비신랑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장면으로 만들어버리니 이 모든 일을 알고 있는 세라는 여동생을 배려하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자신과 그 남자와의 관계를 모두 알리고 나일스와의 새 출발을 기대했지만 너무 큰 기대였을까요? 자신과 바람핀 남자와 여동생의 결혼이라니. 우리는 이 작품을 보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코미디 멜로니까 괜찮다? 아니면 코미디 멜로이지만 배려가 부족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는 후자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So now what do we do?
You just have to embrace the fact that nothing matters.
Let's waste some time.
네, 오늘은 팔월 십구일 개봉할 작품 맥스 바바코우 감독, 앤디 샘버그, 크리스틴 밀리오티, jk시몬스 주연의 코미디 멜로 판타지 영화 팜스프링스에 대한 리뷰 영상 준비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썩 재미있는 준수한 작품이지만 역시 뒷맛이 씁쓸하다는 느낌은 지울 수 없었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배경과 유쾌하고 또 달달한 로맨스 영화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팜스프링스 영화 추천드리면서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화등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re's a bomb in the cake. Don't worry, I used to be a bomb guy. Stand back!